소라 있어. 얘는 좀 큰데요? 오, 소라 사이즈 좋은. 오, 낙지. 안녕하세요, 개불입니다. 오늘은 여기 다리 밑에 왔거든요. 여기는 저도 해루질 처음 해보는데 탐사하러 왔어요. 오늘 한번 열심히 잡아볼게요. 포인트 진입하고 있어요. 돌이 엄청 많네. 여기 왠지 박하지 많을 것 같거든요. 박하지 잡아야겠어요. 와, 새우 봐라, 새우, 씨. 와, 이것도 먹나? 새우 엄청 많네요. 와, 여기는 박하지가 작아요. 잡을 게 없어요, 지금. 물이 좀 더 빠져야겠어요. 탐사는 늘 새롭지. 뜰채 들고 오신 분이 많네요. 꽃게 포인트인가 본데. 사람들 많이 오시네요. 포인트가 좋나? 여기 꽃게 나와요?
물색이 안 나와서 꽃게 잡으러 왔는데.
아, 큰일이네. 자주 오시나봐요.
네, 우리 가끔.
박하지가 작아요. 오, 박하지. 얘는 사이즈 괜찮다. 박하지. 아, 알배기네요. 가라. 박하지, 박하지는 많은데. 박하지. 오, 낙지. 오, 낙지 하나 돌 뒤집어서 잡았습니다. 아, 역시 뻘이야. 오, 이런 거 하나 봤네, 하나. 아, 오늘 탐사가 시원치 않아요. 구멍. 어우, 딱딱해, 딱딱해. 아, 개까지네요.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크다. 빨간 갯가재. 아이고, 아이고.
어디서 이거?
아, 구멍 있어가지고 판 거예요.
낙지?
아니, 아무것도 없었어요. 꽃게 잡으셨어요?
네?
꽃게 잡으셨어요? 꽃게, 꽃게.
한 마리.
있긴 있네. 제발 낙지 좀 나와라.
갯가재. 갯가재. 아, 올해는 가재굴에서 낙지를 많이 못 봤네요. 소라. 갯가재 또 얼굴 내밀고 있네. 일로와. 잡았다. 갯가재. 갯가재. 아유, 작네. 놔줄게요. 소라. 간간히 돌에 붙어있네요, 소라가. 박하지. 얘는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 오케이, 박하지. 박하지. 오, 박하지. 오케이. 일로와, 임마, 일로와. 박하지. 여기 또 장어. 장어 있습니다, 장어. 박하지 숨어있네요. 야, 일로와, 임마. 오케이. 아, 알배기다. 놔줄게요. 소라가 숨어있는데 작다. 여기 소라. 그러네. 오, 사이즈 좋다.
여기 모래 우리가 돌아다니면 소라 있긴 있어.
나이스.
옛날에 있었는데.
구멍. 구멍 한번 봐보자. 어우, 딱딱해. 씨. 와, 이렇게 딱딱한데 어떻게 되냐. 아, 갯가재네요. 낙지란 없구나. 오씨야. 크다. 갯가재. 아, 이제 철수해야겠네요. 뭐가 많이 없네, 여기. 아, 오늘 잡은 거거든요? 오늘 이게 다네요. 그래도 낙지 하나 돌 뒤집어서 하나 잡았어요. 아, 여기 오늘 탐사 기대하고 왔는데 시원치 않네요. 아, 저는 또 이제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